위장전입 관련해서도 이제 지금 뭐 저기 돈을 체납한 것 때문에 뭐 그런 것 같다 뭐 이렇게 해명을 했던 것 같은데, 네, 이게 지금 전입을 두 번 한 거잖아요.
제가 이건 가정사지만 저희가 원래 살던 아파트가 신혼집이 그곳이 아니에요.
네, 네, 네.
논현동이었어요. 그런데 이 집으로 이사를 오면서 저는 선택권이 없었어요.
음,
지금 현재 살고 있는 그 백사동은 가 고른 거예요. 집을.
음,
이사 가기 며칠 전에 이쪽으로 이사해라 해서 이미 살고 있는 집을 빼면서도 문제가 됐어요.
네. 그리고, 음, 네,
날짜를 맞춰야 되는데 들어올 사람도 구해야 되고. 그래서 거기다가도 저희가 미리 그런 판 걸로 하고 며칠은 월세로 사는 걸로 이야기를 해서 또 얼마를 주고 나왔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번거로운, 차라리 이사를 여길 왜 하나 나는 제 입장에서는 싶을 만큼 이 이사 때문에 골머리를 썩었어요.
음, 네, 음, 음,
아기도 어렸었고 이때는.
네네네.
집도 못 보고 이사를 간 거죠. 근데 얼마 안 있다가 주소를 바꾸자는 거예요.
음, 아, 주소를 바꾸자고요.
조가. 예, 서로.
네네. 집은 거기 안 살고, 네, 네,
예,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그랬어요. 이쪽은 집이 좁아요, 백사동은.
네,
그리고 현재 그 이정섭 검사 살고 있는 그 101동은 평수가 커요.
네,
그럼 이참에 아예 집을 바꾸자.
네. 아, 네,
응? 그렇게 하지 말고 집을 바꾸자.
네.
그랬더니 그거는 또 얘기 전달이 또 안 돼요.
음,
잠깐만 좀 바꿔달래요.
네,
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. 그래서 이 사람이 또 명의자잖아요.
네.
집 주소 이쪽으로 저는 또 가게 되고 아무 이유 없이 여기 있는 분들은, 그러니까 101동에 살고 있는 이정섭 검사 가족들은 또 백사동으로 다 옮겨요. 저희 이사 가고.
음, 네네,
그런데 중간에 제 통장에 압류가 걸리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.
네네,
건강보험공단에서 보험료 체납으로 통장을 압수하겠다는 거예요.
네네.
저 거기서 모든 생활비를 써야 되고 그 계좌가 딱 저 쓰는 계좌 하나인데 그거 해버리면 안 된다. 그리고 처음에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너무 현실성이 떨어져서 보이스피싱이라고 생각하고 주소를 부르면 제가 그쪽으로 가서 진짜로 나한테 이게 체납된 건지 보겠다고 갔어요.
음, 네,
그런데 정말로 건강보험공단이에요. 지로도 다 나갔대요.
음,
납득을 못했어요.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하며 나는 결혼을 해서 그 보험료도 남편 밑으로 들어가서 그쪽에서 다 내야 되는 게 맞는데 남편도 그렇게 신고를 했대요.
네, 음,
제가 단독세대주이고 저한테 건강보험료가 꾸준히 몇십만 원씩
음, 음,
부여가 된 거예요.
네네.
이걸 남편이 몰랐을 리가 없어요.
음,
그래서 저는 배신감도 들었고 이걸 압류되기 전에 그럼 저한테 말을 해줬어야 되잖아요.
그쵸.
거기 가서 또 그 한꺼번에 내야 되는 금액도 커요. 그거를 또 마련해서 압류를 풀고 돌아와서 이거는 아무리 우리가 뭐 형제지간에 트러블 만들면 안 된다. 잘 지내야 되는 게 너의 몫이다. 막 큰 며느리니까 다 협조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이제 안 되겠는 거예요. 남편도 이 일을 해결을 잘 못하고.
네. 음,
그래서 제가 다시 주소를 저는 저희 집으로 돌려받겠습니다 하고 용기를 내서 말을 해서 가지고 와요.
음,
이때는 말을 못하는 게 압류가 된 상황이었고 그걸 본인들이 자처한 거라 뭐라고 못했을 것 같아요.
네. 음,
그래서 다시 백일동으로 가지고 가요.
네.
그러면 이정섭 검사에 체납된 세금, 뭐 자동차세, 아니면 뭐 위반 딱지 벌금, 재산세 1년에 한 번 나오니까 안 내면 또 계속 독촉 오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럼 백일동으로 갔을 거예요.
네. 음,
그러면 주소가 다른 곳으로 전입된 것 때문에 내가 이걸 제대로 알지 못해서 못 냈다라고 하는 거는 맞지 않죠.
음,
이때 가지고 가서 모든 지로는 정상적으로 백일동으로 다 갔으니까요. 그리고 또 넌지시 아이와 고모부만 저희 집으로 전입시켜줄 수 있냐고 또 물어봐요.
음.
그리고 나서 주소를 또 친척으로 등본에 올리게 돼요.
아, 주소지를.
네.
그러면 한 번 뺐던 게 다시 한 번 좀 들어간 거잖아요.
들어온 거죠.
음,
그리고 본인이 알아서 그 위장 전입에 대해서는 다 해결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분이 알고 해결한 게 아니고 저희 집으로 계속 독촉장이 날아오니까 예전에 저처럼 통장 압류 아니면 뭐 38기동대 이런 데에서 징수가 막 들어오면 이거 다 처남댁 때문이다 라고 걸고 넘어질 것 같은 거예요.
네. 음, 네.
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어서 제가 주민센터에 가가지고 이 두 분은 제외해달라고 제가 5월 달에 얘기를 해요.
퇴거를 시켜.
그래서 빠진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본인들이 한 건 아니고.
아니에요. 네.
아, 이거는 그 동사무소 직접 하셔서 했습니까?
제가 했어요.
음.
접수도 하고.